십이월 칠일 화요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에게는 필연적으로 핍박이 온다라는 것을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것, 그리고 성경 속에 지속적으로 거할 것, 무엇보다도 성경의 기능에 대해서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면은요, 십 절에는 사도 바울이 그의 삶으로 디모데에게 보여줬던 여러 가지 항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교훈은 바울의, 바울이 가르친 복음의 진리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행실은 바울이 보여준 생활태도 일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의향은 삶의 목적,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 증거하는 삶을 삶의 목적으로 디모데에게 보여준 것, 그리고 믿음, 오래 참음. 오래 참음은 분을 낼 상황에서도 오랫동안 견디는 것을 나타내는 단어인데요. 사랑과 인내를 디모데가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항목들뿐만 아니라 십일 절에 박해를 받음과 고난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 절에는 단수로 사용이 되다가 십일 절에 박해, 고난이 복수가 사용된 것을 보아서 박해와 고난이 많았다라는 것을 원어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의 박해가 있었고요. 이고니온에서는 돌에 맞아 죽을 뻔했고 루스드라에서는 실제로 돌에 맞아 죽었다가 살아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을 어, 디모데가 보고 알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박해, 고난으로 인하여 복음 증거가 중단되었는가, 실패로 이어졌는가? 아니라는 겁니다. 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다. 이것을 네가 보았다. 그러므로 너도 이와 같은 박해, 고난이 있을 수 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너를 건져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삶의 목적, 복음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일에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 나가라 라는 교훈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이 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특별한 그리스도인들에게만 박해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보편적인 그리스도인 모두에게 박해는 아주 자연스럽게 경험되는 것이다 라고 십이 절에 못 박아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디모데도 이 박해를 피해갈 수는 없다. 보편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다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감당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이와 같은 박해와 고난에 굴하지 않고 십사 절에 내가 내 삶으로 보여준 모든 것들, 너에게 가르쳐준 것들, 너는 이 모든 것들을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거한다라는 것을 원어로 보니까 머무르다라는 뜻인데요. 계속해서 끝까지 머물러 있어야 함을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박해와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인하여 내 신앙생활이 중단되어야 되는가, 내 신앙생활이 실패로 이어져야 되는가? 아닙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더욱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의 기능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십오 절에 보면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구원에 이르는 지혜는 성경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성경 안에 거하는 그런 삶을 또 계속 살아나갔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서 십육 절에 성경은 사람이 기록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다. 그러므로 이 성경을 통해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받을 수 있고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이 곧 성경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교훈과 책망과 또 옳고 곧은 길로 향하도록 교정받게 되고요. 이 일로 인하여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되는 기능이 성경 안에 있다라고 십칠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온전한다라는, 온전하다라는 말을 원어로 찾아보니까는요, 완전히 적합한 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적합한 존재가 되게 하는 기능이 성경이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늘 생각하는 방법을 통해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 생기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준비가 되어진다라고 십칠 절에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사도 바울은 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배우고 확신한 일, 그 안에 계속해서 끝까지 머무르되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생각하고 그 안에 거할 것을 권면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좀 깊이 있게 나누고 싶은데요. 결국 우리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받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케 되는 가장 좋은 방법, 가장 성경이 말하는 핵심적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겁니다. 묵상하고요. 늘 생각하고 마음에 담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고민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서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통계적으로 보면은요, 안타깝게도 한국 성도님들이 일 년 내내 단 한 번도 성경을 일독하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허다합니다. 심지어는 평생의 신앙생활 가운데 성경을 단 일독도 하지 못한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교회야 생명의 삶으로 묵상을 하고 또 이와 같이 오디오로 설교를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지만 그렇지 못한 성도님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금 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어떻게 하면 보다 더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이 배우고 확실한 일 안에 머무를까? 계속해서 끝까지 머물러 있으면서 이 말씀을 늘 생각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고민하며 실천에 옮길까를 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마음속에 새기고 교훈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되고요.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준비가 되어진 존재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해야 되겠다. 더 많이 읽고 더 많은 시간 집중해서 묵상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꼭 결심할 수 있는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많은 박해와 고난이 와도 복음 증거가 중단된 것도 아니고 실패한 것도 아니고 오히려 그 박해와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고난, 박해가 와도 보편적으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의연하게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수 있도록 성경을 보다 더 많이 읽고 묵상하고 늘 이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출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